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만들 거예요?
오늘은 섬초, 섬초 무침을 할 거예요. 여기다 담아서 이모들이 썰어 놓은 거를 여기다 담아서 썰어서 꼭 짜 놓은 거를 오늘은 무쳐보도록 할게요.
어, 이건 매운 건 아닌가요?
이거는 안 매우, 오늘은 고추장을 안 넣고 안 매우게 해볼게요.
네.
뭉쳐 있으니까 싹 털어서.
저번에 그 오이무침 조회수가 많이 나왔잖아요.
예. 예.
기분 좋았나요?
음, 기분 좋았죠?
삼만 회가 넘었던데.
헐, 진짜요?
엄마 그 돈 주는 걸 신청을 안 해가지고.
신청을 안, 근데 괜찮아요, 안 해도. 잠깐만 기다려. 아니, 당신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조금만 더, 오늘 손님이 많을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제가 이걸 할머니 요리할 때 옆에서 지켜봐가지고 마지막에 꼭 이걸 먹어요.
응.
진짜 맛있어요.
응. 응, 진짜 맛있어요. 예. 자, 잠깐만.
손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반찬,
이제 지금부터 양념을 넣도록 하겠어요.
네.
이거는 마늘이에요, 마늘.
마늘 넣으면 안 매워요?
마늘, 마늘을 좀 많이 넣어요. 안 매워요. 그 다음에 하얀 깨.
와.
쓱쓱쓱쓱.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반찬들 인기 순위는 뭐예요?
응. 일 번 두부. 처음에는 미원을 좀 넣고요. 그 다음에 설탕을 조금 넣어요. 그 다음에 소금을 좀 넣습니다.
많이 넣는데요?
어, 이게 한 두 박스, 두 박스 정도 돼요, 이게. 그래서 좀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들기름이에요.
들기름.
할머니는 들기름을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몇 통째 다 쓰고 있어요.
몇 통인지도 몰라요. 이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이 썼게. 나는 할머니니까 손주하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지금 들기름 넣어서, 넣, 들기름 넣고 나서 지금 냄새가 장난이가 아니에요.
고소하죠? 장난이가 아니에요. <laughs> 이거, 이거 무쳐주면은 지연이가 먹어봐요. 할머니는 마스크를 했으니까 지연이가 한번 먹어봐요.
네. 너무 고소한 냄새가.
음, 고소한 냄새. 근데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손님들이.
들기름을 넣고 나서 냄새가 나네요.
음. 들기름이 맛을 좌우해요.
이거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맛이에요.
음. 한번 먹어봐요.
네.
짠지 싱건지 한번 먹어봐야 해요, 이거는.